영하 이십 도의 칼바람이 몰아치던 천구백오십 년의 겨울. 포탄이 휩쓸고 간 서울의 거리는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부모를 잃은 아이들은 거적대기를 뒤집어 쓴 채 얼어붙은 땅 위에서 울고 있었고 그 울음소리마저 차가운 바람에 묻혀버리던 시절이었습니다. 전쟁은 군인들만 죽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약한 존재인 아이들을 가장 먼저, 가장 잔혹하게 짓밟았습니다. 오늘 지구촌 감동은 절체절명의 순간 자신의 목숨과 군인으로서의 미래를 걸고 천 명의 아이들을 지옥에서 건져 올린 푸른 눈이 아버지 딘 헤스 대령의 가슴 시린 실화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전황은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압록강까지 진격했던 국군과 유엔군은 중공군의 개입으로 밀려 내려오고 있었고 서울 함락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모든 병력은 즉시 철수하라. 상부의 명령은 단호했습니다. 살기 위해 모두가 남쪽으로 도망치던 그 아비규환의 순간 거꾸로 아이들을 찾아 헤매던 한 미군 장교가 있었습니다. 바로 미 공군 제육일사육 부대장 딘 헤스 대령이었습니다. 원래 목사였던 헤스 대령은 이 차 대전에 참전하기 위해 성직자의 길을 잠시 내려놓고 전투기 조종사가 되었습니다. 악을 물리치는 것도 신의 뜻이라 믿었던 그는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다시 조종간을 잡았습니다. 그는 한국 공군을 훈련시키는 임무를 맡아 자신의 전투기에 신념의 조인이라는 문구를 새기고 하늘을 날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하늘에서 내려다본 땅은 신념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비극의 현장이었습니다. 임무를 마치고 기지로 돌아오면 부대 철조망 밖에는 굶주린 아이들이 떼를 지어 서 있었습니다. Give me 초콜릿, give me 밥. 앙상하게 마른 손을 내미는 아이들을 보며 헤스 대령은 괴로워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식량을 털어 아이들에게 나누어 주었지만 아이들의 수는 수십 명에서 수백 명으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거리에 쓰러져 죽어가는 아이들을 볼 때마다 그는 신에게 물었습니다. 신이시여, 이 아이들의 죄는 무엇입니까? 십이월 중순 중공군이 서울 코앞까지 밀고 내려오자 일사후퇴의 전조가 감돌았습니다. 미군 사령부는 전 부대에 신속한 철수를 명령했습니다. 전투기와 병력을 빼내기에도 수송기가 모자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헤스 대령의 머릿속에는 서울 시내 임시보호소에 모아둔 천여 명의 전쟁 고아들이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떠나면 이 아이들은 다 죽는다. 얼어 죽거나 굶어 죽거나 중공군에게 짓밟힐 것이다. 헤스 대령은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들을 안전한 후방, 제주도로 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는 상부에 수송기 지원을 요청했지만 단칼에 거절당했습니다. 대령, 지금 제정신인가? 병력 수송할 비행기도 모자라네. 고아들을 태울 자리는 없어. 동료 장교들조차 그를 말렸습니다. 전쟁터에서 감상은 사치다. 자네 커리어를 망칠 셈인가? 사람들은 그를 상황 파악 못하는 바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바보 헤스 대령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러셀 블레이즈델 군목과 함께 아이들을 김포공항으로 이동시켰습니다. 트럭을 구하지 못해 천 명의 아이들이 눈보라를 뚫고 걸어서 공항까지 갔습니다. 신발이 없는 아이들은 헝겊으로 발을 감쌌고 걷지 못하는 갓난아기들은 큰 아이들이 업었습니다. 그 행렬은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처참한 피난길이었습니다. 가까스로 김포공항에 도착했지만 약속된 비행기는 없었습니다. 텅 빈 활주로에는 차가운 바람만 불었습니다. 아이들은 추위와 배고픔에 지쳐 하나둘씩 쓰러져 갔습니다. 이미 몇몇 아이들은 싸늘한 주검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헤스 대령은 절망했습니다. 하늘을 향해 원망 섞인 기도를 올렸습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버리지 마소서. 중공군의 포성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때 헤스 대령은 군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선택을 합니다. 그는 미 오공군 사령부에 직접 전화를 걸어 거짓말에 가까운 읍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군 수뇌부를 끈질기게 설득하고 때로는 협박에 가까운 배짱을 부렸습니다. 내가 책임지겠다. 나를 군법회의에 넘겨도 좋다. 하지만 비행기부터 보내라. 그의 목숨을 건 항명 아닌 항명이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잿빛 하늘 저편에서 굉음이 들려왔습니다. 씨 오십사 수송기 십오 대가 줄지어 김포공항 상공에 나타난 것입니다. 비행기다. 비행기가 왔다. 활주로에 주저앉아 있던 아이들과 보육원 교사들이 환호했습니다.
헤스 대령의 눈에서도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수송기가 아니었습니다. 신이 보낸 구원의 방주였습니다. 서둘러, 빨리 태워. 수송기 문이 열리자마자 필사의 탑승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들은 짐짝처럼 비행기 안으로 던져지다시피 태워졌습니다. 정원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한 명이라도 더 태워야 했습니다. 바닥에 빽빽하게 앉은 아이들의 눈에는 공포와 안도감이 교차했습니다. 중공군이 공항에 들이닥치기 직전 마지막 수송기가 활주로를 박차고 날아올랐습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유모차 공수작전이 성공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제주도에 도착한 아이들은 비로소 안전한 땅을 밟았습니다. 하지만 헤스 대령의 임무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주도에 한국 보육원을 세우고 아이들이 먹을 식량과 의약품을 구하기 위해 백방으로 뛰어다녔습니다. 전쟁이 끝난 후에도 그는 수시로 한국을 방문해 고아들을 돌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세와 강연료를 모두 기부했고 아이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었습니다. 헤스 대령은 훗날 회고록에서 김포공항에서의 그날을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수송기에 다 태우지 못하고 활주로에 남겨진 아이가 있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악몽을 꾼다. 내가 구한 아이들보다 내가 구하지 못한 아이들이 더 마음에 밟힌다. 천명을 살린 영웅이었지만 그는 죽는 날까지 구하지 못한 생명들에 대해 미안해했던 참된 휴머니스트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가 구한 천명의 아이들은 대한민국의 의사가 되고 교사가 되고 기업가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자라나은 자녀들까지 합치면 헤스 대령이 구한 생명은 수만 명, 아니 수십만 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번영된 대한민국 어딘가에는 그날 씨 오십사 수송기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있던 아이의 후손들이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헤스 대령은 이천십오 년 구십칠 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장례식에는 백발이 된 당시의 고아들이 찾아와 오열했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덕분에 살았습니다. 제주도 항공우주박물관 앞에는 그의 공적 기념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 비석에는 그가 평생 사랑했던 성경 구절이자 전투기에 새겼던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믿음으로 나는 날은. 전쟁이라는 광기 속에서도 인간의 존엄을 지켰던 딘 헤스 대령. 세상 사람들은 그를 승진을 포기한 바보라 불렀을지 모르지만 그는 천 개의 우주를 구한 진정한 영웅이었습니다. 총칼로 땅을 정복한 영웅은 역사책에 남지만 사랑으로 생명을 구한 영웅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남습니다. 오늘날 지구촌 곳곳에서는 여전히 전쟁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 순간에도 제이, 제삼의 딘 헤스가 필요합니다. 힘이 있는 자가 약한 자를 돕고 어른이 아이를 지키는 것. 그것이 인간이 짐승과 다른 유일한 이유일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 묻습니다. 나 하나가 돕는다고 세상이 바뀔까? 헤스 대령은 행동으로 답했습니다. 한 생명을 구하는 것이 곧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그의 용기 있는 결단이 없었다면 지금의 대한민국도 조금은 다른 모습이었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그에게 빚진 것은 단지 천명의 목숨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믿음 그 자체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선택의 순간이 찾아올 때 이익보다는 양심을, 외면보다는 손길을 선택할 수 있는 용기가 깃들기를 바랍니다. 저 하늘 어딘가에서 빙그레 웃고 있을 헤스 대령처럼 말이죠. 지구촌 감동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피어나는 희망의 꽃을 찾아 여러분께 전해드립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더 나은 세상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